안녕하세요 홀더분들, 강프로입니다. 요즘 시장 분위기 솔직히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자, 비트코인도 방향이 계속 불안하고 alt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지금은 현금 비중을 챙겨라 강조드렸었고요. 애석하게도 물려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 영상은 홀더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먼저 전체 흐름부터 보시면 플라즈마는 9월에 상장 이후 고점 2,000원대까지 상승했다가 500원대까지 거의 70% 넘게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계속 줄었죠. 자, 이건 단순한 투자자 이탈이 아니라 세력이 일부러 거래를 죽여놓고 물량을 모으는 구간입니다. 즉 지금의 무덤 같은 차트는 세력의 조용한 매집 장막이라고 보셔야 하고요. 이동평균선을 보면 단기선이 중기선 아래서 기고 있는데요. 보통 이런 구조가 길어지게 되면 더 떨어질 것 같다고 느끼시지만 사실은 세력이 바닥 매집선을 형성하고 있다는 신호인데요. 이제 단기선이 살짝 고개를 들라고 하고 있죠. 이건 바로 골든크로스 예열 구간, 즉 세력이 이제 준비됐다는 첫 신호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보면 밴드폭이 바짝 좁혀져 있습니다. 이건 곧 폭발 직전의 수축 패턴이고요. 보통 이런 구간 뒤에는 큰 변동성이 터집니다. 세력이 방향을 위로 틀어버리는 순간 600원에서 700원 구간까지 단숨에 올라갈 수 있는 구조죠. 자, RSI를 보시면 현재 39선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건 과매도 구간을 벗어나면서 세력이 매집 마무리 후 시동을 거는 신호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하락은 끝났다는 그림이고요. 자, 이제 매물대 구조를 보겠습니다. 가장 강한 매물대는 670원 구간. 이건 과거 세력이 매도했던 구간이자 현재 목표로 설정한 돌파 테스트 구간인데요. 지금 가격이 590원 부근이라 위쪽 매물대까지는 약 15% 정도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즉 세력 입장에서는 조용히 테스트 랠리를 만들기 아주 좋은 자리죠. 그렇다면 지금 구간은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세력의 스탠바이 존입니다. 자, 거래량은 낮고 캔들은 눌려있고 RSI는 바닥 근처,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나올 때 세력은 절대 손을 놓고 있지 않습니다. 자, 조용히 반복적으로 같은 자리를 이렇게 두드리며 개미들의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린 뒤 그 틈에 매집을 완성하는 거죠. 이제 앞으로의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단기선이 중기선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될 경우 670원 돌파는 시간 문제입니다. 이 구간이 뚫리는 순간 세력은 본격적으로 시세 테스트에 들어갑니다. 이후 1300원대까지는 거래량 폭발 구간이 열리게 될 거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시나리오. 만약에 거래량이 식게 되고 RSI가 35 아래로 눌린다면 세력은 마지막으로 580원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한 번 더 흡수할 겁니다. 이건 흔히 말하는 세력의 페이크 다운 패턴인 거고요. 이때 짧은 꼬리 캔들이 나오면 그게 바로 폭등 전 마지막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하지만 진짜 주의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중국입니다. 이 중국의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들 아실 텐데요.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선 연간 무려 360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100%에서 200% 이상씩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들의 텔레그램방에 들어갔고 11월달과 12월달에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플라즈마 코인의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으로 공개를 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이 있는 분들께만 문자로 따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자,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 물량들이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이럴 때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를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게 바로 플라즈마 코인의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에서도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잠깐만 제 번호를 띄워드릴 건데요. 010-8695-1049로 플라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타이밍은 놓치시면 끝입니다. 자, 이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을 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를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80%에서 90%까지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이분들도 결국에 수익으로 전환하셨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플라즈마 코인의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8695-1049로 플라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